안녕하십니까. 장구의 신 박서진님에 관한 여러 이슈들에 대한 소식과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훈아형입니다. 최근 트롯 챔피언에서 진행한 박서진님의 인터뷰가 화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트롯 챔피언과 진행한 인터뷰에서 크게 화제가 되어지는 부분은 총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박서진님이 댄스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이라는 소식이었고, 두 번째로는 박서진님에게 뮤지컬 제의가 들어왔으나 거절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우선 박서진님의 댄스 퍼포먼스 소식부터 다루어 보자면, 참 서진님이 여러모로 큰 결심을 하셨다. 새로운 변화를 주기 위해서 마음에 큰 결심을 하셨구나 라는 생각이 절로 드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 미스터트롯 시즌 투에서 현역부 에이 투 팀에서 선보였던 박서진님의 신사답게 무대를 생각해보면 이해에 도움이 되실 텐데요. 참 당시 이 선곡이 현역 에이 투 팀과 어울리지 않는 곡인데 왜 제작진이 이 곡을 이들에게 주었는지로 뜨겁게 화제가 일기도 했었습니다. 당시 박서진님은 물론이고 강대웅씨나 이도진씨, 최우진씨 모두 댄스와는 거리가 멀다고 할 수 있는 가수들이었습니다. 훈아형의 추측과 사견이 아니라 실제로 본인들이 미스터트롯 시즌 투에서 진행한 밸런스 게임에서 이러한 의견을 주었었는데요. 무반주로 노래와 무반주 댄스에서 무엇을 선호하냐라고 질문을 했을 때 전원 무반주로 노래 부르는 것을 선택했을 정도로 이 팀은 댄스에는 큰 자신이 없는 팀이었고 오히려 진한 감성을 노래하는 그러한 정통 트롯이 어울리는 팀이었는데 제작진 측에서 말도 안 되는 선곡을 배정해 주었기 때문에 사실 박서진님이 소속되어 있던 현역부 에이 투 팀의 실패는 불보듯 뻔한 일이었습니다. 실제로 마스터들 또한 에이 투 팀이 보여준 신사답게의 퍼포먼스가 박자가 맞지 않았던 부분과 매끄럽지 못했던 부분들을 지적하며 아쉬운 부분이 많다고 날카롭게 비평을 하였으며 실제로 박서진님을 제외하고 모든 팀원들이 탈락하게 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죠. 댄스 초보들이 짧은 기간 동안 준비한 것임을 생각해 본다면 이번 무대를 그렇게 평가절하할 것은 아니었는데 당시 심사평은 여러모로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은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댄스 무대에 대한 아픈 기억이 있는 것이 사실이기에 사실 박서진님 입장에서 댄스 퍼포먼스는 아픈 기억이 아닐 수 없었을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트롯 챔피언 인터뷰에서 박서진님이 댄스 트롯을 선보이겠다고 공개한 것은 지난날의 이러한 아픈 기억을 털어내고 새롭게 도전해보겠다는 당찬 포부를 밝힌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참 대단한 일이죠. 사실 굳이 댄스 퍼포먼스를 선보이지 않더라도 이미 박서진님은 장구 퍼포먼스라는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이고 독창적인 퍼포먼스를 소유하고 있는 상태인 만큼 굳이 자신 없고 또 아픈 기억까지 있는 댄스 퍼포먼스를 시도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한결같이 사랑해주시는 팬님들에게 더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기 위한 마음과 또 지난 아픈 기억을 딛고 일어나서 더욱 가수로서 한 걸음 더 성장해 나가기 위해 이러한 도전에 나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정말 박서진님의 이러한 모습은 박수 받아야 마땅한 일이고 이러한 모습이 있기에 박서진님이 이렇게 많은 대중에게 사랑받고 있는 대스타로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두 번째로 이번 트롯 챔피언 인터뷰에서 화제가 되었던 소식이 있었죠. 바로 박서진님에게 뮤지컬 제안이 들어왔는데 박서진님이 거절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대중의 반응은 크게 두 가지로 갈렸습니다. 하나는 뮤지컬 제안 들어왔을 때 도전해봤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너무 아쉬워요. 좀 부끄럽더라도 부끄러움은 팬덤이 감당할 테니까 용기 있게 도전해봤으면 좋겠어요. 라는 의견이 있는가 하면 또 다른 의견은 역시 명품 가수다운 선택이 아닐 수 없다. 이곳 저곳 문어발식 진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확실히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분야에 투자하는 모습은 본 장르를 망각하고 이곳저곳 뛰어다니는 가수들과는 다름을 알 수 있다. 라는 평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훈아형의 사견으로는 두 의견 모두 타당한 의견이고 판단이라 생각합니다. 뮤지컬 무대에 선 박서진님은 분명 팬으로서 기대되어지며 가슴 설레이는 모습인 것은 분명합니다. 트롯과 발성이 많이 다른 부분이 있는 것은 사실이나 그 부분 또한 보컬 트레이너를 통해 연습을 하면 되는 부분이고 연기가 다소 부족하더라도 애초에 그 부분을 감안해서 섭외하는 것이기에 트레이너나 강사를 초빙하여 연습을 초심자 수준까지만이라도 끌어올린다면 충분히 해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인 만큼 굳이 자신 없는 장르라고 거절할 필요까지는 없는 것이죠. 사실 뮤지컬 측에서 이렇게 트롯 가수들을 섭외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분들을 섭외하게 되면 어마어마한 티켓 파워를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아무리 뛰어난 실력을 가진 뮤지컬 배우들이 출연한다 하더라도 화제성을 이끌지 못하면 표가 안 팔리게 되고 적자가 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에 인기 있는 아이돌이나 트로트 가수들을 비중 있는 캐릭터로 섭외해서 대중의 폭발적인 관심과 호응을 유도하려고 하는 것인데요. 박서진님은 이러한 측면에서는 타 가수들과 비할 수 없는 파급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뮤지컬 측에서는 크게 탐내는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다소 부담이 되더라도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일이었던 것은 사실인데요. 다만 박서진님의 생각으로는 현재 시기상 이러한 도전을 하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생각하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본질적인 부분을 잊게 될 것을 염려하신 게 아닌가 보여지는데요.
박서진님은 어찌되었건 정통 트롯을 구사하는 트롯 가수이고 박서진님의 팬이 되신 분들도 서진님이 부르시는 트롯에 반해서 팬이 되신 분들이 많으실 것이기에 좋아해주시는 분들의 기대에 응답하는 무대를 보이고자 하는 마음 또한 있었을 것으로 보이고 또 현재 무려 가왕 나훈아님에게 받은 진아야라는 곡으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만큼 뮤지컬이라는 샛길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 가수로서 기반을 더욱더 단단하게 닦아나가는데 초점을 맞추어 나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이러한 박서진님의 방향성은 트롯 챔피언에서 언급한 박서진님의 발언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데요. 군대 가기 전 목표로 삼고 있는 것이 마이크를 넘겨주면 그 누구라도 따라 부를 수 있는 전 국민이 다 아는 메가 히트곡을 내는 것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또 현재 나훈아님에게 받은 진아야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고 당분간은 진아야 홍보에 집중하고 신곡 발매 계획은 없다는 것을 생각해 보았을 때 박서진님이 앞으로 입대하기까지 기한이 이 년가량 남은 것을 생각해 본다면 당분간 진아야 홍보에 총력을 기울이겠다는 것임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참 올바른 선택이라고 볼 수 있는 행보이죠. 존경하는 대선배이자 가왕인 나훈아님에게 곡을 받은 상황에서 만약 일 년도 활동을 제대로 이어가지 않고 뮤지컬로 빠지게 된다면 곡을 주신 정경천 작곡자님과 나훈아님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정경천 작곡자님과 나훈아님이 물론 별 생각이 없으실 수도 있겠지만 다른 선배 가수들이나 대중들의 생각에 다소 부정적인 인식이 있었을 수도 있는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역시 영민하고 현명한 박서진님은 그러한 선택을 하지 않고 시기를 잘 구별하여 현재 집중해야 할 것에 집중하는 최선의 선택을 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뮤지컬이라는 장르는 나중에 박서진님이 군대를 다녀와서 혹은 트로트 가수로서 박서진님이 원하는 큰 성과를 낸 이후에 한번 도전을 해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언제나 모든 일이 그 시기가 있다고 하는데 박서진님이 이번에 보여준 선택처럼 그 시기를 놓치지 않는 현명한 행보를 이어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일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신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과 의견을 적어주시면 제가 꼼꼼히 확인해 본 후 영상을 제작하는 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꼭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니 한번 톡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